대저 여호와는 우리 재판장이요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시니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임이라. 대저 여호와는 우리 재판장이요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시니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임이라. 이사야 33장 22절 말씀.
안녕하세요. 메간 선생님이에요.
안녕 친구들. 나 좀 도와줘.
제시, 무슨 일이야?
손에 테이프가 붙었어요. 그런데 뗄 수가 없어요.
선생님이 뗄 수 있나 한번 보자. 자, 됐다.
우와, 고맙습니다. 이제야 풀려났네. 선생님 고마워요.
아니야, 제시, 괜찮아. 우리 모두 도움이 필요한 순간이 생겨. 오늘 성경 이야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도 도움이 필요했어. 이스라엘 백성이 또다시 하나님을 잊어버렸단다. 그래서 적이 쳐들어와도 하나님이 놔두셨어.
또 그랬다고요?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도와달라고 부르짖었어. 하나님이 그들을 돕도록 기드온이라는 사사를 보내셨지. 모두 함께 들어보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미디안이 이스라엘을 7년 동안 다스리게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을 괴롭히는 미디안 사람들을 피해 숨었어요. 그들은 음식과 동물들을 빼앗아갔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순종했던 때를 떠올렸어요. 그들은 하나님께 구원해달라고 부르짖었어요. 어느 날 하나님의 천사가 와서 상수리 나무 아래 앉았어요. 하나님의 천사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말했어요. 힘센 용사여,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
이해가 되지 않는 말이었어요. 기드온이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왜 이런 나쁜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는 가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여라. 내가 너를 보낸다. 기드온은 두려웠어요. 기드온의 가족은 므낫세 지파 중에서 보잘것없이 약했고 또 기드온은 형제 중에서도 제일 어린 막내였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하나님은 기드온과 함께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얼마 후 기드온이 나팔을 불자 그와 함께 싸울 군대가 나왔어요. 기드온은 하나님의 뜻을 알길 원했어요. 하나님, 마당에 양털 뭉치를 놓아둘게요. 이슬이 양털에만 내리고 주변 땅은 말라 있으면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을게요. 정확히 그렇게 되었어요. 기드온이 다시 기도했어요. 이번에는 양털은 말라 있고 땅은 이슬에 젖었지요. 하나님은 군인이 너무 많다고 하셨어요. 두려워 떠는 사람은 돌려보내게 하셨어요. 절반 정도가 돌아갔어요. 하나님이 아직도 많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시험을 준비하셨어요. 백성이 물가에서 물을 마실 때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시는 사람은 집으로 돌려보냈고 손으로 물을 떠서 마신 사람들만 남게 했어요. 300명만 남았어요.
다음 날 군대는 횃불을 들고 나팔을 불며 손에 들고 있던 항아리를 부수었어요. 이스라엘 군대는 미디안 진영으로 뛰어가며 소리쳤어요. 미디안 사람들은 모두 도망쳤어요. 기드온은 미디안 왕들을 쫓아가서 죽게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기드온에게 말했어요. 당신이 우리를 구원하셨으니 우리를 다스려 주세요. 기드온이 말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하셨고 하나님이 다스리실 것입니다. 기드온이 죽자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 불순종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하나님은 기드온을 통해 적들과 싸우셨어요. 우리도 도움이 필요해요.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어요. 우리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이에요. 우리는 지금 슈퍼 사사 도와줘요 사사 이야기를 듣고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멋있는 땅에 인도하셔서 여기서 양도 키우고 밭일도 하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었어요. 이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허락하신 거였어요. 그런데 이렇게 행복하게 살다 보면 하나님을 제대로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안 믿어요. 그래서 안 믿을 때 하는 행동은 뭐냐면 이렇게 우상을 숭배해요. 하나님 말고 다른 게 너무너무 좋아요 라고 하는 게 우상을 숭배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시니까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까는 행복해 보였는데 지금은 영차영차 일하면서 너무 힘들게 다른 사람한테 노예로 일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무 힘들었답니다. 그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 하나님한테 기도했어요. 하나님 죄송해요. 우리가 하나님 잘 믿을게요. 이러면 하나님이 누굴 보내주시죠? 맞아요. 슈퍼 사사를 보내주세요. 이번에 보내주신 사사는 기드온이에요. 기드온이라는 사사는 겁쟁이였어요. 아유 무서워. 난 아무것도 못해요. 라고 겁쟁이 사사였는데 하나님이 용사여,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다. 말씀해 주시니까 기드온이 그러면 한번 용기를 내볼게요. 라고 했어요. 그리고 기드온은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300명의 용사를 데리고 미디안이랑 전쟁을 하러 나갔어요. 기드온은 300명이었고 미디안은 하나 둘 셋 넷 셀 수가 없이 많았어요. 그래서 상대가 안 되는 싸움인데 하나님이 기드온을 도와주시니까 미디안 사람들이 서로 싸우다가 다 그렇게 죽고 말았어요. 이렇게 기드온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 행복하게 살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시 한번 행복하게 이렇게 살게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또다시 하나님을 잘 믿고 살아야겠죠? 네, 그래야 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랬는지 다음 주에 한 번 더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어린이 친구들, 힘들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처럼 너무 행복할 때 이 행복을 하나님이 주신 걸 믿어요 라고 고백하는 친구들은 정말로 하나님이 끝까지 잘 지켜주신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이 행복했을 때처럼 하나님, 우린 하나님을 믿어요 라고 한번 기도해 볼게요. 자, 기도 손, 아멘. 눈은 감고 하나님, 이스라엘 사람들은 힘들 때 기도했어요. 하지만 우리는 행복해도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이 모든 행복은 하나님이 주신 걸 믿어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작은 입술을 모아 내 작은 정성을 모아 내 작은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고백하는 말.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 드릴래요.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 드릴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